안녕하세요 여러분, 몬티입니다. 오늘은 독일의 사월 날씨가 어떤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독일의 사월 날씨는요. 어, 독일은 일단 사월, 지금이 사월 이십육일? 맞나? 오늘 며칠이지? 사월 이십칠일이잖아요. 맞나? 오늘 며칠이야? 어, 오늘이 사월 이십칠일이잖아요. 한 일주일 전? 사월 이십일 정도까지만 해도 제 영상을 이제 이렇게 쭉 보시는 분들은 더 이렇게 잘 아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월 이십일 정도까지만 해도 너무 추워서 아직도 막 이렇게 플로버 같은 거 입고 후드티 같은 거 입고 그 다음에도 또 자켓 같은 거 걸치고 그러고 나왔거든요. 왜냐면 여기 바람이 너무 심해가지고 너무 건조하고 막 그래서. 근데 지금 오늘 이제 이렇게 민소매를 입어도 될 정도로 굉장히 따뜻해졌어요. 오늘 온도가 이십오 도, 이십육 도 이렇게까지 엄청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일주일 전만 해도 되게 이렇게 이제 막 새싹이 피어나고 이제 막 꽃이 피어나는 약간 이런 단계여서 되게 좀 싸늘했는데 지금 한 일주일 전 그 정도 때부터 점점 점점 점 따뜻해지더니 오늘 이십칠일에 이십오 도, 이십육 도를 찍었어요. 그래서 되게 날이 엄청 덥고 햇빛 쪽으로 가면 진짜 엄청 뜨거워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옷 벗고 태닝하고 <laughs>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날씨가 굉장히 따뜻해지고 있는 단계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사월 초에서 중순쯤으로 이제 유학을 나오시는 분들 또는 워킹홀리데이를 나오시는 분들은 약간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자켓 같은 것들 많이 가지고 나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독일은 특히나 사월 정도에 이제 가지고 나오면 좋을 옷이 뭐냐면 바람막이에요. 독일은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 나라고, 그리고 여기는 비가 와도 사람들이 잘 우산을 안 써요. 오히려 우산을 쓰면 조금 어? 약간 우산 썼네? 관광객이네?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이 있어가지고 여기는 사람들이 우산도 안 써요. 그래서 약간 비 같은 게 흡수되지 않는 질 좋은 그런 바람막이를 가지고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월 초에서 중순으로 유학을 나오신다 그러면 바람막이 꼭 챙겨오시고 한 후드티도 한 두세 개 정도 챙겨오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한 사월 중순에서 말 정도 정도 되면은요, 날씨가 확 풀려서 어, 후드티 하나만 입고 나가도 될 때도 있고 그래도 자켓 입고 나가도 될 때도 있고 정말 왔다 갔다 해요. 독일 날씨는 굉장히 오락가락합니다. 그래서 대충 한, 어, 한국으로 따지면은 초가을 정도의 날씨라고 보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약간 여름옷도 있지만 약간 가을 그런 후드 같은 것도 좀 이렇게 꺼내 입고 약간 이런 그런 느낌이 나는 초가을 날씨가 독일의 사월 날씨다, 베를린의 사월 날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되게 날이 따뜻한 거를 기념해서 이렇게 민소매를 그대로 입고 찍게 됐습니다. <laughs> 그래서 앞으로도 이렇게 오월 날씨가 어떤지, 유월 날씨가 어떤지, 칠월 날씨는 어떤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찍어보도록 할게요. 왜냐면 저도 처음에 이제 독일 딱 나올 때, 아, 도대체 요즘 날씨가 어떤지 인터넷으로 쳐봐도 물론 온도 나오긴 하지만 어떤 옷을 가져가는 게 좋을지 좀 몰랐었거든요. 그래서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한번 쭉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그리고 이 바지는 저희 엄마가 주신 바지인데 되게 잘 입고 있어요. 이런 신축성이 좋은, 이렇게 당겨도 너무 좋은 이런 바지들도 가지고 오시는 걸 정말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엄마 고마워. <laughs> 진짜 짱 편해.